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화목제의 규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화목제는 크게 두 가지의 화목제로 나뉘는데 십이 절에 나오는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가 있고 십육 절에 나오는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 맹세 또는 결단하기 위한 제사가 있습니다. 두 경우 다 화목제이기 때문에 성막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함께 화목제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감사의 제사의 경우에는 화목제를 드린 그날의 제물을 다 먹고 그 다음 날에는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맹세 또는 결단의 제사의 경우에는 화목제를 드린 그 다음 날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날 다 먹든 그 다음 날까지 다 먹든 결국 많은 사람들이 함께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관계를 회복하여 화목하게 만드는 제사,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샬롬의 제사입니다. 레위기 삼 장을 보면 화목제사의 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아무 동물이나 드려도 되고 수컷 암컷 상관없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소제의 제물에는 누룩을 넣으면 안 되어서 유교병을 제단에서 태워드리는 소제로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물에는 십삼 절을 보면 유교병을 무교병과 함께 드려야 합니다. 분명히 누룩을 넣은 유교병을 드릴 수 없다고 하셨는데 화목제물에는 유교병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뭔가 말씀이 충돌되는 것이 아닐까요? 여기에서 자세히 살펴보면 소제물은 제단의 불에 태워드리기 위해 드리는 예물이지만 화목제의 유교병은 제단에 올려 태워드릴 수는 없고 거제로 흔들기만 하고 불에 태우지 않고 제사장과 사람들끼리 나누어 먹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충돌하지 않는 거죠. 화목제의 규칙에는 상당 부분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코 여호와께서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것을 어기면서까지 자유한 것은 아니에요. 금지하지 않은 부분까지 허용되는 것이지 금지한 것을 어기면서까지 허용하는 방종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예슈아를 믿는 자들이 예슈아께서 화목제물이 되심을 믿고 주 안에서 자유하지만 그것은 결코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방종이 아닙니다. 율법 안에서 충돌되지 않고 이루어져야 진짜 자유한 것이지 율법과 충돌하면서 율법에서 벗어나는 것은 무질서이며 불순종의 죄입니다. 이 부분을 분명하게 이해하여 예슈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함이 질서 안에서의 허용인지 무질서의 방종인지를 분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이후부터 성막의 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화목제물을 먹을 자격이 있지만 먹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호와의 규칙을 어기게 되면 죄를 짓게 되는 것이고, 죄로 인해 부정한 자들과 부정한 것과 연결되어 있는 자들은 화목제물을 먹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화목제사 자체가 화목제만 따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상번제 위에 화목제물이 올라가고 여러 속죄제사들과 함께 드려지는 제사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속죄할 생각이 없이는 결코 화목해질 수도 없는 거죠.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먼저 여호와 하나님과 연결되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성막의 뜰 안으로 들어왔을 것이고, 성막의 뜰 안에서 이루어지는 속죄의 과정에 참여했기 때문에 화목제물을 먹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과 연결될 생각도 없고 속죄를 위한 제사법을 지킬 마음도 없다면 그런 자들에게는 화목제물을 먹을 자격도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것이 해결되고 예수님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뛰어넘어서 초자연적인 구원의 은혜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구원관은 말 그대로 초자연적인, 다른 말로 하면 비정상적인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구원, 정상적인 구원과는 여호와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 안에 기록된 제사의 법대로 정상적인 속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이 여호와 율법을 뛰어넘었다면 그것은 여호와의 질서 밖에 있는 무질서한 메시아이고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라고 불리게 될 예수님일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정상적인 구원자라고 할 수 없겠죠. 여호와의 질서 안에서 율법에 기록된 절차대로 구원하시는 분이 참 메시아이고 무법한 적그리스도를 꺾으실 재림 예슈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법을 지키는 자와 법을 파괴하는 자, 어떤 자의 통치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기존의 법을 파괴하기 위해서 새로운 악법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것도 법을 지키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대통령이 되는 것도 너무 싫은데 그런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라는 것도 너무 인정하기 싫은 믿음이 아닐까요? 우리는 믿음을 가지되 성경에 기록된 건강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갈 거짓 메시아를 구원자로 믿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의 말씀대로 생명을 가진 다른 동물들의 기름과 피를 빼앗아 먹으면 안 됩니다. 기름과 피에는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이 정결하게 죽으면 그 동물의 기름과 피를 여호와께 다시 돌려드리고 우리들은 살과 고기만 먹는 것입니다. 나의 거짓 가르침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 빼앗기게 만들도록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성경에서 벗어난 내용을 가르치게 된다면 그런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름과 피가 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내가 돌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올리고 있는 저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만약 저의 견해가 성경과 다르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저를 지적해 주세요. 그것이 저의 생명도 살리고 여러분들의 생명도 살리는 길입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 짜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기 위한 규칙들입니다. 이번 주 말씀을 깊이 숙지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화목제의 규칙들을 깊이 묵상하셔서 내가 과연 화목제물을 먹을 자격이 있는지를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거나 혹시 저의 가르침이 성경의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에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